기다림, 양광모. 누군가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눈부신 일인가. 아침이 기다리는 태양처럼, 밤이 기다리는 별처럼 그에게 한 줄기 밝은 빛이 될 수 있다는 건 얼마나 가슴 따뜻한 일인가. 그리하여 그날을 손꼽으며 내가 그를 기다린 건 또 얼마나 가슴 뜨거운 일인가. 태양을 기다리는 아침처럼, 별을 기다리는 밤처럼 그를 위해 아름다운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건 또 얼마나 맑은 눈물 같은 일인가. 우리는 태어나고 기다리고 죽나니 살아서 가장 햇살 같은 날은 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을 촛불처럼 기다리는 날이라네. 삶은 어떻게 보면 기다리는 거죠. 기다린다는 것은 아름다운 겁니다. 그리고 기다림이 있다는 건 소중한 것이고, 그리고 행복한 것입니다. 성서가 말하는 인간은 기다리는 인간입니다. 하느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인간. 나의 슬픔과 나의 고통과 나의 죄와 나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그 하느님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성서가 문제시하는 인간은 기다리는 인간입니다. 하느님, 제게 오소서, 저를 치유해 주소서, 저를 고쳐주소서, 저를 새롭게 해주소서. 이것이 인간이 하느님께 부르짖는 외침이고, 그리고 하느님을 향한 인간의 기다림입니다. 성서가 오소서 주 예수여라는 말로 끝나고 미사 때 우리들이 암송하는 사도신경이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라는 희망의 표명으로 끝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다릴 줄 모르는 인간에게 하느님은 죽음의 얼굴로 도둑처럼 찾아오시지만 생기에 넘쳐 깨어 기다리는 인간에게는 하느님은 친구처럼, 아니 신랑처럼 찾아오시리라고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리는 마음, 그것만 있으면 하느님께서는 틀림없이 와주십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기다리는 마음에 인생의 행복도 깃들어 있노라고 복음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행복하다는 말은 그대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와 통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기다림이 있어서 아름답습니다. 기다림이 있다는 것은 그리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깨어있음과 기도는 대림 시기를 위한 두 가지의 단어입니다. 깨어있는 것은 물리적으로 잠을 자지 않고 눈을 뜨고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느님께로 마음을 열지 못하고 세상적인 것에서만 향하는 마음을 바로 잡으려는 의지, 자유로운 선택, 이러한 것이 깨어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음은 완고한 마음, 이웃에 대한 무관심, 허영, 사랑이 없이 사는 냉랭하고 차가운 마음을 바로잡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깨어있기 위한 비결은 기도입니다. 어두워진 잠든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의 열정이 식었다고 느낄 때 기도는 그 열정에 다시 불을 지핍니다. 기도는 영혼을 잠에서 깨어나게 합니다. 가장 바쁜 일과 속에서도 기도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께로 마음을 열게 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게 합니다. 그 때문에 기도는 깨어있는 삶의 비결이 됩니다. 깨어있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짧은 기도를 반복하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주의 기도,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묵주를 손에 들고 그리고 어디를 가나 묵주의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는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주 짧은 마음의 기도를 반복하면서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첫 순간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제 마음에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라고 여러분이 계속 되풀이해서 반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짧은 기도를 되풀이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을 수 있고, 우리 마음을 하느님을 향할 수 있고, 그리고 하느님을 향하는 그만큼 우리의 마음은 또한 이웃 세계로 열립니다. 이웃 세계에 열리고 완고해지지 않고 무관심해지지 않고 뭔가 이웃을 위해 도우려는 어떤 자세를 지니게 됩니다. 그것이 곧 깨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는 완고한 마음을 지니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잠들게 됩니다. 무관심하게 됩니다. 이웃들에 대해서 말이죠. 눈을 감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그만큼 우리의 마음은 하느님을 향해 열리게 되고 우리가 하느님을 기다리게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느님을 그리워하고 갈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그만큼 깨어있게 됩니다. 깨어있는 삶의 비결은 곧 다른 어떤 것보다도 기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짧은 기도를, 마음의 기도를 반복해서 되풀이하는 것은 아주 훌륭한 기도입니다. 오소서 주 예수님, 제 마음에 오소서. 오소서 주 예수님, 제 마음에 오소서. 오소서 주 예수님, 제 마음에 오소서. 이런 짧은 기도를 여러분이 반복해서 되풀이하시면서 깨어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